빨리 어디있어? <laughs> 현진아, 내 뭐 밀고 그러지 말이. 내 놀래가 뛰내린디. 어이씨, 무시라. 어? 아이고, 다리. 일하러 가입시다. 한 푼 벌러 가보입시다. 응. 오늘 부산 범일동 여기 지금 페인트 바르기 전에 바인더 이제 뭐 수성 페인트 잘 붙으라고 이제 뭐 프라이머처럼 미리 전지 작업, 하여튼 뭐 밑작업 하는 겁니다. 지금 아직 까마득합니다. 아이고 다리야. 고생 많으십니다. 아유 대다. 이거는 조금 시간 지나서 부산 저 범일동 쪽에서 그 주차타워 실리콘 제거 코킹, 이제 노후된 페인트 재시공 작업 했던 이제 영상과 자료들이고요. 이게 바닷가랑 가깝다 보니까는 바닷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이렇게 그냥 일 못하고 복귀하는 날도 되게 많았고 조금 작업하기 애로사항이 되게 많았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또 주변에 동료랑 믿을 수 있는 분들이 있어서 뭐 무사히 안전하게 별 특이사항 없이 안전하게 끝났으니까는 뭐 보람되고 잘 된 거죠. 하여튼 이렇게 무사히 해서 작업 끝냈고 요런 거 이제 내용 소소하게 남겨보겠습니다. 뭐 앞으로 로프 작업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로프공이 뭐 다방면으로 이렇게 하긴 해야 돼요. 뭐 하나로 하긴 조금 어려울 거고, 다방면으로 조금 이제 기술이라기보다 조금 어느 정도는 돼야지 뭐 앞으로 뭐 로프공 진입하시는 분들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리고 항상 뭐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 요런 계통 직업 이제 전문가분들이 보통 보진 않겠죠. 이 직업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보실 건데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